시간이에요. 계속 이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e virtual choir was Eric Whitacre's idea. 에릭 휘테커는 이제 그 처음에 영상에 나왔던 금발의 잘생긴 남자 있죠? 지휘자. 그 사람이 에릭 휘테커의 고 그 사람의 생각이다. 어느 날 이천구 년에 The modern music composer was told by a friend about a young fan. 그, 그, 그는 언제 나와요? 한 번 언급한 사람이에요. 현대 음악의 작곡가는, 이 현대 음악의 작곡가가 누구냐는 거예요. 이 작곡가가 누구예요? 이 사람이 에릭 휘테커예요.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 현대 음악의 작곡가는 was told, be 플러스 pp 수동태. 그러면 말하여 졌다가 아니라 이건 어떻게 해석해요? 들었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들었다. 알았죠? 들었다. by는 뭐뭐에 의해, 한 친구에 의해, about 뭐뭐에 대해. 뭐에 대해요? 영, 어, 한 젊은 팬에 의해, 팬. 그 연예인들 쫓아다니는 팬 있죠? 그러니까 이 작곡가의 팬, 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녀는, 이 그녀가 누구예요? 팬이죠, 팬. 그녀는 have voiced herself, had voiced herself singing a soprano part of는 뭐뭐의 his composition Sleep and posted it for him online. 자, 그녀는 had voice, 아, videoed네요. videoed, 비디오를 찍었다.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죠. 현재 완료가 아니라 그녀 자신을 찍은 거예요. 뭐 하는? 노래하, 노래하는. 뭐를 노래하는? 소프라노 파트. 그의, 그가 누구예요? 작곡가입니다. 작곡가의 composition은 곡이에요. 작곡인데 이제 곡. 그 노래 제목이 Sleep이죠. 그럼 다시 Sleep이라는 노래의 제목을 가진 그 작곡가의 곡에 무슨 파트만? 소프라노 파트만 노래를 부르면서 그녀 자신의 비디오를 자기가 셀프 비디오를 찍은 거야. 자기 얼굴이 나오게. 이해됐죠? And posted. posted는 이것도 이제 병렬인데 얘도 브이투가 아니라 피피투가 되겠죠. 이 voiced가 아 자꾸 voiced, videoed가 피피원이고요. Post는 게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게시하다. 우리 이게 무슨 어떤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뭔가를 올리는 거 그걸 게시하다. 그것을 그것이 뭐예요? 영상이겠죠. 오늘 미쳤나 봐요. 영상 하면서 왜 제가 영어를 쓰고 있죠? 영상. For him, 누구를 위하여? 그를 위해. 그가 누구예요? 작곡가. 맞죠? 온라인, 인터넷상에다가. 이해됩니까? 다시 그 한 여성 팬이, 젊은 여성 팬이 자기 자신을 찍은 거예요. 뭐 하면서? 여기 singing도 분사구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요? 노래를 부르면서. 알겠죠? 근데 누구 노래요? 이 작곡가의 노래 중에서 소프라노 파트. 근데 이 작곡가의 노래가 뭐예요? Sleep이란 노래죠. 부르면서 자기 자신을 찍은 비디오를 인터넷에 올렸어요. 그 영상을 왜? 그를 위해. 자기가 너무 좋아하는 작곡가니까. 알겠죠? In the video, 그녀의 voice는 sound 들렸다. Sweet and pure. Sweet은 달콤한, and pure는 순수한. 근데 여기 sound라는 동사, 지각동사 같은 무슨 동사? 지각동사는 뒤에 뭐가 와야 돼요? 여러분 알고 있죠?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근데 해석은 뭐처럼 해야 돼요? 부사처럼 해야 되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진짜 부사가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달콤하게 들렸고 순수하게 들렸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 병렬 구조에서 형 일, 형 이가 되는 거죠. 이해했죠? Inspired by the video, Whitaker decided to make a virtual choir. 어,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거. 분사구문인데 아, 이게 뭐냐면 다시 분사구문이 어떻게 만들어요? 아, 앞에다 적을까요? 자, 분사구문은 일 단계 접속사 생략, 이 단계 같은 주어 생략, 삼 단계 동사를 ing로 만들죠. 근데 비동사일 경우는 ing로 만들면 뭐가 돼버려요? being이 돼버리죠. 근데 이 being은 뭐 할 수가 있어요? 생략이 가능하죠. 뭔 말인지 이해하죠? 자, 그러면 이 inspired 이게 뭐냐면 지금 피피거든요. 근데 분사구문이에요. 지금 이게. 분사구문은 ing여야 되잖아요. 근데 왜 피피가 아니야 이거죠. 자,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이제 원래 문장이 뭐였냐면 이게 비디오에 의해서 감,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뭐뭐 해서 as 받은 후에 뭐 after 아니면 받아 받고 받았기 때문에 뭐 뭐 접속사가 오겠죠. 영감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아, 접속사를 뭐로 써야 할지 좀 애매해서 그래요. 음, 자, 뭐가 좋을까요? 일단 because 영감을 얻었기 때문에 영감을 얻은 후에가 낫지 않을까요?
에프투로 갑시다. 접속사. 원래 문장을 지금 만드는 거예요. 같은 주어 뭐예요? 휘테커죠. 그럼 he로 합시다. He. 그 다음에 영감을 지가 준 거예요? 받은 거예요. 그래서 he was inspired by blah blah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일 단계 뭐라 그랬어요? 접속사 생략. 이 단계 휘테커랑 he가 같으니까 생략. was가 뭐가 되죠? being이 되죠. being으로 생략. 그럼 뭐만 남아요? inspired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분사구문인데도 불구하고 ed가 된 거죠. 그러니까 수동태의 문장, 아니 그러니까 피피가 남아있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수동태는 아니고 감정이니까. 비디오에 의하여, 그 비디오에 의하여 감동을 받아서 이런 말이죠. 받은 후에. 이해합니까? 이해 안 되면 질문 오세요. 동영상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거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밖에 이해 안 돼요. 여러 번 봐야 되고, 여러분이 그럼 칠십 퍼센트가 이해가 됐으면 남은 삼십 퍼센트 그걸 저에게 직접 찾아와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자, 비디오에 의해서 영감을 받아서 휘테커는 decide to make a virtual choir를 만들기로 결정을 한 거죠. 됐죠? He thought, 그는 생각했다. If I can get fifty people to sing. 자, to부정사 무슨 용법이에요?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들의 파트를 부르는 오십 명의 사람들을 내가 만약 모집할 수 있다면, 그리고 뭐 할 수 있다면, 애들 병렬 구조니까 post가 아까 게시하다죠. 게시 브이원, post가 브이투예요. 그들의 비디오를 post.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이게 브이원, 브이투가 아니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었네요. 자, 그들의 파트를 부르고 그들의 비디오를 게시하는 오십 명의 사람들을 내가 모집할 수 있다면, 알겠죠? 나는 can put them together. put together가 한데 모으다예요. 한데 모으다. 한데 모으다. 나는 모을 수 있다. 근데 이런 걸 무슨 동사? 이어 동사. 이어 동사일 때는 대명사가 어디만 와야 돼요? 가운데만. 아, 여기다 적자. 대명사는 가운데만 위치가 가능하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자, 그것들을 한데 모을 수 있다. 그리고 create, 창조할 수 있다. 브이투 맞네요. push 브이원. Something beautiful. beautiful이 something을 꾸며주죠. 왜? thing으로 끝났잖아요. One thing body는 형용사가 어떻게? 뒤에서 수식하죠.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뭔가 아름다운이 아니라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Those who love to sing don't have to be in the same place to perform a, a choral work together. 자, those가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people이랑 똑같죠. 그래서 who가 왔어요. Who love to sing까지 괄호를 닫아야 돼요. 왜요? Who가 앞에 those를 꾸며주는 관대고 those가 주어고 don't have to가 동사예요. Don't have to는 뭐뭐 하지 않아야 된다가 아니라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Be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 있을 필요가 없다. Love to sing. 노래를 사랑하는 사람들, 노래 부르는 걸. To perform. To 부정사 무슨 의미? 공연하기 위하여. 공연하기 위하여. 그럼 뭐예요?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죠. 합창의 일을 함께 공연하기 위하여 모일 필요가 없다. 자, 휘테커는 곧 sent out a call to his online fans to record to record themselves singing and upload their videos. 휘테커는 곧 sent out이 뭐예요? Sent out a call을 그냥 합쳐서 요청하다. Call을 보냈다 이 말이에요. To는 뭐예요? 뭐뭐? 에게. 알겠죠? 뭐 해달라고? To 뭐뭐 해달라고. 레코드, 기록해달라고. 그들 자신을, 자신의 모습을. 알겠죠? 뭐 하는? 노래하는 그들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뭐 해달라고? 업로드 해달라고. 그럼 얘가 뭐의 병렬이에요? 뭐의 병렬이에요? to부정사의 병렬이죠. 기록하고 업로드 해달라고. 그들의 비디오를. 이해됐죠? 자, 자, 그래서 to make his idea reality, Whitaker went through several steps. To make도 목적이에요. 만들기 위해. V O O C. O를 오씨로 만들기 위해. 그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휘테커는 went through, go through죠. Go through가 뭐뭐를 거치다. 뭐뭐를 통과하다. 몇, 몇몇의 steps, 단계를 거쳤다. 자, 먼저 일 단계죠. 그는 asked 다음에 to가 나오네요. ask A to B. 뭐죠? A에게 B하라고 요청하다.
팬들에게 다운로드 해달라고. 그의 작, 작품 Lux Arumque라는 노래를 먼저 다운로드. 그래야 뭐 듣고 부르거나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래를 다운받으세요. 이게 일 단계예요. Then, then이 뭐예요? 이 단계. 그는 posted a video where he conduct us along with piano music 하는 괄호치고 괄호 닫고 비디오를 합니다. 그럼 이 비디오 where이 뭐예요? 관계 부사죠. 근데 관계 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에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어 있어요. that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 중요합니다. 그럼 완전한 문장 찾아볼까요? 그는 conduct가 뭐예요? 지휘한다. Along with는 뭐뭐에 맞춰. 뭐에 맞춰? 피아노 음악에 맞춰 그가 연주하는 비디오를 그가 또 올린 거예요. 알겠죠? 이게 이 단계. 자, 삼 단계. 그 노래를 부른 사람들은 봐요, 비디오를. 그리고는 배워요. 브이투가 되겠네? 브이원. 뭐를? 그들의 파트를. On their own이 뭐예요? On their own. 직접, 스스로. 직접 연습을 자기들이 하는 거죠. 곧, soon, one hundred eighty-five singers from twelve countries. 열두 개의 나라로부터의 이 오십 명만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백팔십오 명이나 모집이 된 거죠. 그리고 올렸다. 그들의 비디오를 올린 거죠. 그럼 휘테커는 정말 감동을 받겠네요. 자, thanks to는 고마워가 아니라 뭐뭐 덕분에 이런 말이에요. help 도움 of 스캇 헤니스라는 사람의 도움 덕분에. 근데 이 헤니스가 누구예요? 콤마가 동격이죠. 누군지 우리도 누가 필요하니까 이름을 또 썼겠죠. participant는 참가자. Who 이하가 설명하는 참가자. 그럼 관계대명사. 이거 뭐야? 아, 이거 한 단어예요. offered 제공하다. 뭐를 제공하여? 뭐뭐 할 것을 제공하다. Edit는 편집하다. 그 작업, 작, 작업을 편집하는 것을 제공한 참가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offer to를 한 단어로 자원하여 뭐뭐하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그 to 이하의 동작을 하기로 제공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 사람 덕분에 그 비디오는 were put together. 근데 왜 여기서 be 플러스 피피가 왔을까요? put together가 한데 모으다인데 여기는 하나로 모으다가 아니라 하나로 모여 졌다가 되는 거예요. into는 뭐뭐로. 이해했죠? 하나의 공연으로 합쳐졌다. 이거 중요합니다. 수동태 여기. 이해됐어요? 자, 내용이 좀 길긴 하지만 천천히 보고 이해 안 되면 계속 질문을 해주길 부탁을 하고 진짜 영상을 안 봤으면 귀찮아도 꼭 볼 수 있도록 하세요. 한 절반만 봐도 됩니다. 자, 그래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